안녕하세요. 주민부동산TV 박은혜 소장입니다. 오늘은 성주군 초전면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물 현황표부터 보겠습니다. 면적 186평에 지목은 됩니다. 건물 면적은 약 30평으로 경량 철골 구조로 축되었습니다. 아직 중공 전으로 난방은 LPG 가스 보일러 방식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며 계획 관리 지역입니다. 내부 구조는 거실, 주방, 방두 개, 다용도실, 욕실 두 개, 다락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상주 군청에서 15분, 초전면 사무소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하며 교행이 가능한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단지내는 4m 도로입니다. 마을 입구에 위치해 있어 가리는 게 없이 확 터진 경치를 가지고 있으며 경계 펜스와 대문은 추후에 설치 예정입니다. 매매가는 2억 8,500만 원입니다. 주민부동산TV 채널을 구독하시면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작 영상 보겠습니다. 오늘은 성주군 초전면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주 대교에서 27분, 성주 군청에서 15분, 초전면 사무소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진입도로 현황은 교행이 가능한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주택 단지 내 도로는 4m 시멘트 도로입니다. 마을 입구에 위치해 있으며 앞에 가리는 게 없이 확 터진 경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택 면적은 186평으로 주택 마당에는 잔디가 깔려져 있으며 주택 면적은 약 30평으로 경량 철골 구조로 건축되었으며 중공은 아직 덮지 않은 상태입니다. 주택 외부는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하였으며 내부 구조는 거실, 주방, 방 2개, 다용도실, 욕실 2개, 다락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LPG 가스보일러 방식이며 방향은 거실 기준 남량을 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계펜스와 대문은 미설치 상태로 설치 예정 중입니다. 신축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once i had this dream that i was standing in osaka there was a geisha and a refugee deep down in her pocket there was a tarnished silver locket and the picture frame had always been empty she takes that refugee to town and keeps her eyes down on the ground as if she's waiting for the earth to open up and pull the geisha and that man into the cauldrons of Japan beneath the streets that only serve to keep the gravity at bay. Lovers trying to keep their secrets safe from everyone. Cause if the parents ever learned this, they would slash and they would burn this, and everything they know would be undone. So they hid beneath the bleachers, out of view from all the teachers, as the marching band played hail to the team. It was the last game of the season, and they were shaking, they were freezing. Sleep, walking on, I did not hear a thing Oh I did not hear a thing 이상으로 상주구 초첫장면에 위치한 신축 자원 주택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 접수 및 중개 문의 환영합니다. 함께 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주민 부동산 TV 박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